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본격적인 수확은 이제 다 마쳤고요. 얼마 남지 않는 이렇게 그런 데 있는 밭에 사과를 따고 왔습니다. 예, 원래 그래도 뭐 사과 색깔이 뭐 괜찮게 났습니다. 뭐 대략적으로 뭐 다른 분들도 잘 나고 있는데 아직 동네에서는 지금 아직 수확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외국인 인력도 수급도 어렵고 그렇습니다. 보면 여기도 새 피해가 있습니다. 한번 새가 <laughs> 쪼사 먹은 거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. 이야야야야야. 요거는 꿀은 별로 없네요. 속이 엄청 뽀았습니다. 속이 뽀한 사과가 좋습니다. 저장성도 좋고, 지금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전에는 단맛이 좀 강했다면은 원래는 새콤한 맛도 같이 곁들여져 있어서 엄청 풍미가 올라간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또 새가 쪄준 게 보이질 않네. 쬐끄만 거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. 예, 안에 이제 꿀이 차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쪽 단면도 보고, 예. 전반적으로 지금 색깔이 나면서, 그리고 서리가 몇 번 맞았습니다. 예.
이것도 이제 새 쪼졌는 거를 한번 <laughs> 또 찾아왔는데요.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이야. 여기에는 꿀이 이렇게 찾아 있네요. 엄청 맛있게 생겼죠. 예, 원래는 맛은 역대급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브릭스 기계가 지금 <laughs> 방에 있어서 가지고 오지 못했는데 다음번에는 브릭스 기계를 한번 가지고 와서 당도도 측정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. 원래는 색깔이 엄청 지금 그 사과색이 이렇게 뽀얗게 되어 있습니다. 예전 같으면 속살이 약간 노란색으로 되기도 하는데요. 원래는 그 유난히 색깔이 뽀얗고요. 그리고 갈변이 잘 안됩니다. 여러분들도 그 택배 받으시는 분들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, 만일에 저녁에 깎아서 다 못 드시고 놔두더라도 아침이 돼도 전에 같으면 시커멓게 되지만, 원래 같은 경우에는 갈변이 덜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사과 속에도 같은 사과라도 영양 성분이 없게 되면은 그렇게 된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지게차에 실어서 창고에 입고하게 되는데요. 다음번에는 농업용 지게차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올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마지막 수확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